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AFK 온라인, 아프크 온라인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팁을 들고 왔어요. 저도 이 사진들을 보고 초반을 감을 잡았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지금부터 보는 사진들은 호요님께서 정리한 자료 허락을 맡아서 요번에 띄워놓고 영상을 올리게 됐어요. 일단은 완전히 처음 하신 분들은 일단 기본적인 메뉴, 어떤 메뉴에 뭐가 있는지는 그것까지 제가 다 얘기할 수는 없으니까 그냥 하루 이틀 해보시면은 그냥 다 감 잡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며칠 해가지고 기본적인 것만 알고 있다 정도를 가정하고 좀 알면 도움이 된다거나 재화 수집이나 영웅을 어떻게 봐야 될까 그런 걸 얘기를 좀 해볼게요. 자, 먼저 이 게임은 컨텐츠가 많이 잠겨 있어요. 그리고 VIP 시스템도 같이 맞물려 있기 때문에 VIP를 달성하거나, 그러니까 단기간에 현질을 많이 하거나 아니면은 그냥 천천히 하다가 진도가 어느 정도 뚫리면은 컨텐츠가 열리게 됩니다. 제가 지금 17-에 들어와 있지만 아직도 없는 게 있어요. 여기에는 이제 16 다음 21이 있는데 사실 17 지났을 때 생기는 게 있고 18 지났을 때 생기는 게 있어요. 재료, 고급 재료 같은 거가 이제 그런 건데 여기는 이제 굵직한 거 위주로 써놨고, 시간의 봉우리는 이제 퍼즐 던전 같은 건데 아마 가보셨겠지만은 열리자마자 가면 상당히 그냥 전투력 자체가 빡셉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천천히 천천히 여유롭게 나중에 레벨업, 여기 있는 애들은 성장을 안 해요. 그러니까 그냥 레벨업하고 가면 그냥 다 찍어 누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천천히 가시고 VIP로 이제 스테이지 대신에 VIP로 뚫을 수 있는 게 있고, 여기서 이제 주르륵 하는데 나는 초반의 목표는 9-20을 최대한 빠르게 뚫으시는 거를 목표로 하시면 됩니다. 고급 아레나 자체가 하나의 그런 주요 상당히 짭짤한 파밍 루트 중에 하나라서 고급 9-20을 뚫고 고급 아레나를 뚫으면 이렇게 시간당 코인을 주게 돼요. 보통 250개에서 270개 정도를 받게 될 텐데 여기서 강한 영웅을 살 수가 있습니다. 모아서. 그러니까 250개 최소값이 아마 250개일 것 같은데 250개라고 하면은 하루에 24시간이니까 6,000개죠. 6,000개니까 한 달에 이거 한 달에 요거 아탈리아를 하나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최대한 빨리 뚫을수록 이득이겠죠. 그러니까 9-20을 초반 목표로 삼으시면 됩니다. 그 뒤로는 엄청나게 막 특별한 건 없고, 사실 9- 밑으로도 이제 빨리 뚫을수록 좋긴 해요.
또 현질을 한다. 현질을 한다. 자, 일단은 성장 다이아, 이게 압도적으로 많이 줍니다. 한번 과금 옵션들을, 상품들을 한번 둘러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이건 딱 계산을 안 해봐도 직감으로 어디 있어 이거? 네, 직감으로 이게 제일 많이 주는구나 싶을 거예요. 현질을 한다면 이거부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는 포상령이라고 있는데, 포상령은 아마 초반에는 없을 거고 이것도 뚫어야 생깁니다. 포상령이 어디부터 생기냐? 어? 아, 여기 있다. 아니라 어쨌든 나중에 생기는데, 일단은 처음에는 월정액을 하세요. 월정액을 하시고, 구독을 먼저 하세요. 구독을 먼저 하고, 성장 다이아랑 월정액 탭에 들어가면 구독이 있거든요. 구독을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월정액 프리미엄이 좀 더 줍니다. 프리미엄 그러니까 1원당 더 준다는 얘기예요, 다이아를. 프리미엄에서 일반 순으로 월정액을 하시고, 요 리워드는 나중에 뚫렸을 때 생각해 보셔도 됩니다. 어차피 처음엔 없어요. 8일째구나. 아, 여기 썼구나. 8일째구나. 네, 저는 지금 포상령은 안 사하고 있어요. 저로서는 지금 월정액이 더 마음에 들어요. 네, 이거는 약간 개인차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포상령에서 패스 같은 건데, 패스가 두 가지가 있어요. 31,000원씩이고, 하나는 이렇게 다이아 5,500은 기본으로 포함이고, 하나는 이렇게 에픽 소환권이랑 하나는 가루를 줘요. 가루도 물론 모자라는 축에 들긴 하는데 저는 아직은 안 모자라거든요. 그리고 30,000원이란 가격은 좀 거부감이 좀, 이 게임을 좀 라이트하게 하기로 했기 때문에 월정액 정도만 하면서 소환만 적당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거는. 근데 이제 이 패스는 한 달 반 정도예요, 주기가. 한 달 반 정도니까는 한 달에 10만원 정도 쓰실 거면은 여기 1순위에 있는 것들은 다 사셔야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이제 뭐 챕터를 깨거나 탑을 올랐거나 했을 때 일시적으로 뜨는 특화 상품들이 있어요. 거기서도 이제 구성품이 좀 다른데, 파랑 영웅은 이거 경험치랑, 아니 경험치가 아니라 그 파랑 일반 영웅을 소환할 수 있는 그건데, 뭐 이렇게 골라서 사시면 됩니다. 가루랑 다이아, 보라가 더 좋아. 그리고 특가, 특가, 특가 그 외에는 이제 한정 아닌 것. 근데 이 게임이 한정이 워낙 많아가지고 한정 웬만큼 핵각은 아니면 그냥 한정 상품으로도 다 파묻혀가지고 다 못 살 거예요. 이런 주간도 많고 월간, 일간도 많고. 뭐야 이거. 아, 이거 사고 싶긴 하다. 요 재료는 저한테 필요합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laughs> 아주 구미가 당기게 팔지만은 나는 안 살 거야. 자, 그리고 현질표는 내가 안 갖고 왔네. 그거는 VIP 6부터 혜택이 좀 괜찮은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VIP 6부터 여기 있는 새로 뚫리는 것들이 이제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서 좀 크게 변화가 생기고 여기까지 올라오면은 현질을 한 12만원 정도 하면은 6레벨이 됩니다. 근데 아마 첫날 12만원 한다고 바로 오진 않을 거고 이게 게임을 진행하면서 조금씩은 주는 게 있기 때문에 14만원? 순수 현금으로는 14만원 정도고 그렇습니다. VIP 6 정도 되면 게임이 쾌적할 거예요. 그리고 다이아 사용 요령. 게임은 영웅이 중요하기 때문에 2700짜리 10개 뽑기를 합니다. 이거에만 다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뭐 나중에 감 잡고 나면은 다른 이제 좀 소소하게 생기지만 일단 이것만 하시는 거. 자, 그리고 소환할 때 이게 오피셜은 아닌데 유저들 사이에서는 어느 정도 이제 확정적으로 신빙성을 얻고 있는 내용이라서 얘기를 합니다. 이 게임에 보정이 있어요. 자, 영웅 뽑기를 하면은 기본적으로 요 노멀 영웅은 그냥 갈갈, 자동 갈갈이라고 생각하시고, 레어가 이제 레어 영웅은 재료로 쓰입니다. 에픽 영웅을 이제 자기 메인 덱으로서 쓰는 건데 4.6%죠. 그러면은 10개를 뽑았을 때 46%, 0.46이잖아요, 평균이. 하지만 운이 지지도 안 좋으면은 20개를 뽑았을 때 92%지만은 기대값이 0.9이지만 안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근데 연속으로 뽑았을 때 20뽑에서 10번, 10번, 20번에서 에픽이 안 나오면 30번째는 하나가 무조건 보정을 받아서 나옵니다. 그래서 뽑기를 할 때는 30개 어치, 그러니까 8100 보석을 장전하고 뽑는 거를 권장을 하더라고요, 팁으로서. 근데 만약에 첫 10뽑기에 에픽이 나왔다. 그러면 이제 그 보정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멈추고 다음에 이제 8100개 됐을 때 다시 10개를 뽑는다. 안 나왔다. 근데 이게 안 나올 확률이 더 높죠. 0.46이니까. 그 다음 두 번째에서도 안 나온다. 재수가 없다. 그럼 세 번째 보정을 하나 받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약간 좀 보험을 하나 드는 거죠. 모아서 뽑아놓으면.
10개째 나오면은 리셋해서 다음번 30개 분량을 기다리고, 안 나오면 20개째 뽑고, 나오면 여기서 멈추고, 안 나오면 이제 30개째 보정을 받는 거. 그렇게 좀 모아서 뽑았을 때 아주 약간의 보험을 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뭐 나는 운이 좋은 편이야 하면은 그냥 다 뽑으세요. 크게 엄청나게 이득을 보는 건 아니고 그런 보정이 있는 것 같다라는 그런 여론이 형성돼 있습니다. 30번에서 한 번도 안 나오는 건 절대 없었다. 이런 이제 통계도 좀 쌓여 있고요. 자, 상점은 4가지가 있어요. 매일 리셋되는 일반 상점, 그리고 길드 레이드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길드 코인으로 살 수 있는 거. 회사는 뽑기에서 나왔을 때 노멀 영웅은 자동으로 갈아버립니다. 그 마차에 들어가 보면 이제 영웅 초기화 이렇게 회수 같은 걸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어디 갔어? 해산은 일반 영웅 획득 시 자동 해산은 켜두세요. 어차피 얘네는 쓸 일이 없으니까. 얘네는 켜두고 다 나오는 족족 갈갈해버리고, 재료는 이 코인을 얻습니다. 그래서 이걸 모아서 이걸 살 수가 있어요. 미궁 상점은 이틀에 한 번씩 미궁이 열립니다. 탐험에서 코인을 뭐 쌓아서 원하는 영웅을 살 수가 있어요. 자, 상점. 자, 여기 거의 보통은 윗줄에 있는 것만 삽니다. 윗줄에 있는 것 중에서도 왼쪽 거는 골드로 나오고 오른쪽 거는 이제 보석으로 나오는데, 일단은 왼쪽에 가루가 나오면은 사고, 다이아는 보라색 영혼석, 이게 좀 깨져서 나왔는데, 에픽 소환석이 있습니다. 그걸 사고 그 외에는 그냥 안 산다고 생각하세요. 밑에는 없다고 생각하시고, 저도 산 적이 없어요 아직. 아니 아직 안 봤지. 길드 상점은 어차피 장비는 최고 등급 전까지는 다 갈아 끼고 재료로 쓰이기 때문에 급하게 막 살 필요는 없어요. 아마 거의 모든 게임의 딜레마일 거야. 장비를 전자제품 사는 거랑 똑같아. 아, 지금 사면 좋긴 한데 나중에 더 좋은 거를 살 재화가 부족해져. 언제 적당하게 사야 되지? 이런 딜레마랑 비슷해요. 이제 어느 정도 중반, 그러니까 9-20까지는 진도가 빠르기 때문에, 진도가 우선이기 때문에 장비 이제 내가 주력으로 하는 지금 영웅의 장비가 부실하다, 두 단계 이상 업할 수 있다, 그러면 그걸 사고, 아니면 한 단계 up하는 거 정도로는 엄청나게 눈에 보이는 차이가 안 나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는 주화를 아끼고, 내가 지금 주력으로 쓰는 애인데 장비가 너무 후지다, 지금 상점에 2단계 이상 장비가 있다 하면은 그때 사시고, 급하게 살 필요는 없어요, 길드 상점. 그리고 극후반까지도 봐야 되기 때문에 초반에는 특히 이렇다. 해산 상점은 위에 윗줄만 사면 돼요. 윗줄만. 위에 에픽 소환석만 사시면 되고, 미궁 상점은 이거는 이제 물론 선택지가 한 가지만 있는 건 아닌데 대세는 얘입니다. 대세는 얘인데 요번에 이제 최근에 새로 나온 손오공이 있는데 얘가 이제 미궁 상점에 라인업이 추가됐기 때문에 저는 이제부터 얘를 사기로 했어요. 저는 그렇습니다. 네, 무난하게는 얘를 먼저 쭉 밀어가지고 초주력으로 키우는 방법을 많이 추천을 합니다. 어차피 이게 며칠 만에 모이는 것도 아니고 천천히 한번 생각해보시고 그거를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9-20을 뚫으면 나오는 아레나 상점은 저도 아직 이거는 모이지도 않았고 해가지고 정하지를 못했는데 얘를 살 것 같아요. 얘가 지금 딜러 중에선 제일 강한 애입니다. 한 달에 한 개꼴이니까는 이게 보면 모이겠지 뭐. 그 다음으로 대안은 얘가 좋습니다. 얘가 휴먼 중에 티어가 좋아요. 그 얘기도 조금 이따가 할게요. 상점 얘기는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초반을 또 뚫다 보면은 희망명단이라는 게 있는데 이것도 할 얘기가 좀 복잡한 얘기. 소원 리스트, 여기에 영웅을 두면 확률이 높아집니다. 확률이 높아지는데 일단 결과부터 얘기하자면 5칸을 다 채우는 게 좋아요. 5칸을 다 채우는 게 좋고, 뒤에서 얘기할 티어표를 어느 정도 반영한 리스트입니다, 이게. 근데 이제 만약에 하나를 빼놓는다, 빼버린다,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떻게 되냐, 그냥 4명만 받는 겁니다. 5명분을 4명이 받는 게 아니라 4명분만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 확률이 어느 정도 up이 되겠죠. 그러니까 각 종족마다 꽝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중상 이상, 중상타 치는 애들로 다 채워놓는 게 이득이란 얘기입니다. 이거는 이제 이걸 참고하시고 뒤에 이제 티어표를 보고 조금씩 한두 개씩 바꾸시면 돼요. 아니면 자기가 선호하는 포지션이 또 있으면, 처음이라서 사실 처음엔 나도 아무것도 몰랐어. 그거대로 했지. 종족별로 이렇게 배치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진화를 어떻게 되냐, 이 게임은 좀 진화가 복합적이어가지고 저도 감 잡는데 시간이 좀 걸렸는데, 일단은 영웅 도감을 보시면 노멀은 필요가 없고 유니크라고 썼지만 이게 또 한글 이게 표기가 일관되지 않아가지고, 자, 얘네가 레어입니다. 처음에 주는 애들 있죠? 걔네가 레어입니다. 레어를 장비도 그렇고 영웅도 그렇고 일단은 등급별로 플러스가 등급 내부에 플러스가 있고 등급 안에 이제 업그레이드가 있는데, 영웅을 두 개 똑같은 거를 합치면은 레어 플러스가 됩니다. 그리고 레어 플러스에서 여기서 같은 계열을 두 개를 갖다 넣으면은 엘리트가 돼요. 무슨 얘기냐면, 써버려가지고, 이 그림을 보실게요. 에픽 태생이에요. 에픽 태생. 그러니까 이게 레어랑 에픽 영웅이 따로 있고, 도감을 보시면, 여기는 신화라고 했지만은 얘네, 그러니까 신화, 얘네가 어쨌든 등급은 같은 최고 등급들이고 태생이 에픽입니다. 태생이 에픽. 그리고 여기는 태생 레어. 태생 에픽이 끝까지 갈 수 있고 태생 레어는 한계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까지가 이제 계열 강화를 할 수 있는 마지막인데 레어 태생이 여기까지 갈 수 있습니다. 유니크 플러스예요, 이건. 그래서 일단 그러면은 그냥 이거 그림으로 얘기하겠다. 에픽부터 똑같은 거 두 개 에픽 플러스가 되고, 에픽 플러스에서는 다른 같은 계열의 에픽 플러스를 두 개를 집어넣으면은 그 유니크가 됩니다. 유니크. 이것도 표시가 좀 일관적이지 않은데, 왜냐하면 유니크로 돼 있어요, 이 게임에는.
제 마음 언제나 빛을 향.
유니크에서 똑같은 애 에픽 플러스, 그러니까 이거는 에픽을 두 마리 한 거니까 여기서 두 마리 합친 거겠죠? 똑같은 거 두 마리를 더 집어넣으면은 유니크 플러스가 되고, 여기서는 다시 똑같은 유니크 플러스, 계열 유니크 플러스를 집어넣으면은 레전드가 됩니다. 레전드에도 다시 업그레이드 하려면은 계열 유니크 레전드, 아니, 계열 유니크 플러스가 하나 더 필요해요. 지금 이렇게 얘기하면 이해가 되려나? 근데 처음에 이걸 다 이해하기는 어렵더라고요. 저도 며칠에 걸쳐서 감을 잡은 거예요.
이거를 보시다 보면은 감이 올 겁니다. 이걸 좀 몇 번 잘 훑어보세요. 그리고 그러니까 레어가 이제, 근데 이제 태생이 에픽인 애들을 일단 남겨두고 레어를 먼저 재료로 쓰는 편인데, 만약에 똑같은 애들만 있다고 하면은 레어에서 에픽으로 가는 데는 6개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레어 6개를 모아야 에픽 하나로서의 재료가 완성됩니다. 왜냐면 걔네들도 재료를 쓰려면 여기까지는, 후반 재료를 쓰려면 여기까지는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어쨌든 재료들이 계속 필요합니다. 그래서 뽑기에서 얘네들이 많이 에픽이 안 나오더라도 얘네가 좀 많이 나왔으면 그거대로 괜찮아요. 솔직히 10뽑 했을 때 에픽이 안 나올 확률이 더 높잖아요. 그러니까 노멀 5개, 레어 5개면은 제가 보기엔 평타의 기준이라고 봅니다. 평타의 기준. 물론 이제 30개를 뽑았을 때는 하나 이상은 나와줘야겠죠. 그건 보정도 있고 하니까. 급별 최대 레벨도 있고, 40 그 특정 레벨에서 1 끝자리 수 1에서 스킬이 풀리는 게 있는데, 그때 이제 보라색 가루를 좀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동일 카드 필요 수량인데, 사실 그 계열 강화할 때는 이제 동일 카드는 아니어도 재료가 필요하다는 거, 희생으로 삼을 애들이 필요합니다. 이게 좀 복잡하지만 설명이 충분했나 모르겠네. 하다 보면은 대성당에서 이제 영웅 좀 쌓였을 때 이리저리 보면은 감을 잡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두둥. 여기 빠른 진화랑 진급 추천이 뜨거든요. 빠른 진화는 눌러도 돼요. 근데 진급 추천은 그거대로 진화시키면은 손해 볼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급 추천하지 말 것. 초반에 잘 모르는 상태에서 진급 추천대로 진화시키지 말 것. 이게 중요한 팁이에요. 이게 중요합니다. 이걸 먼저 얘기했어야 되는데, 아, 여기까지 잘 듣고 계실라나? 자, 그렇습니다. 진급 추천을 초반에 잘 모르고 하지 말 것. 이게 팁이에요. 이게 핵심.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추천 조합을 예시를 많이 들었는데, 사실 여기 나와 있는 그냥 초반에는 그냥 있는 애들로 센 애들로 해서 조합해서 하세요. 그리고 저 스킬을 읽어보면 아, 얘가 무슨 포지션인지 친절하게 설명이 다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대로 뭐 질럿을 앞에 두고 드라곤 뒤에 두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스킬 세트을 한번 보고 얘는 앞에 둬야겠구나,
난 더 강한 상대를 원한.
이런 식으로만. 원거리는 당연히 뒤쪽이겠죠.
이번엔 큰 건을 해내고 말겠어.
얘는 딱 봐도 앞에 둬야 되게 생겼고 얘는 뒤에
난 더 강한 상대를 더 이상.
이번엔 큰 건을 해내고 말겠어.
둬야 되게 생겼잖아.
난 더 강한 상대를 원한 끝없는 전투.
<laughs>
그것은 내 약한 녀석들. 물러서라!
네. 딸피 무적, 트린다미어 스킬 궁 붙어있죠? 뭐 이런 거예요. 트린다미어 자동궁 이런 거 있으면 앞에 붙여야죠.
진정한 전사는 강자와 결을 놓치지 않는다.
그런 정도만 파악해서 앞뒤로 배치하시면 되고, 어차피 스테이지는 수시로 바뀌기 때문에 그때그때 바꿔보면서 하면은 배치에 대한 거는 감을 어느 정도 금방 잡으실 거예요. 나중에 많아지면 이제 조합이 좀 최적의 조합을 짜기 어려워지겠지만 초반에 애초에 선택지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이런 게 있구나 하면서 참고해 두시면은 될 겁니다. 그래서 한 바퀴만은 돌려 어차피 일시정지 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중요한 거 티어 리스트입니다. 티어 어느 정도 이제 정립된 영웅별 티어인데, 그거를 이제 또 호요님이 이를 또 좀 더 간결하게 했어요. 이거 원래 그 가이드 사이트가 있거든요. 영상 끝부분에 사이트 소개를 잠깐 할 텐데, 티어표. 그래서 이제 자기가 영웅 어느 정도 쌓였을 때 뭐를 선택하고 뭐를 버릴지 이런 거에 기반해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중반 티어표입니다. 종족별로 이렇게 나눠놨어요. 그러니까 이게 중반, 후반, 최후반이 또 좀씩 다르더라고요. 중반 스테이지 뚫기 좋은 애랑 후반 가면 또 쓸모없는, 좀 떡락하는 애, 떡상하는 애 이런 애들이 좀 있어요. 그거는 교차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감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이미지 파일이 필요하신 분은 그 AFK Arena 하고 온라인이라고 말해. AFK Arena 단톡방이 있거든요. 거기 오시면은 아마 방장님이 기꺼이 올려주실 겁니다. 저도 하루에 몇 번씩 올라오는 걸 봐요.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많은. 중반에는 요 세바스 오크 종족 게임에선 뭐였더라? 이게 또 트라 기억이 안 나네. 어쨌든 오크 얘가 또 뒤에서 딜을 다 해줍니다. 하지만은 얘는 태생이 레어라는 거, 후반까지 쓰는 애는 아니에요. 왜냐면 여기가 끝이기 때문에. 후반에 좋은 애가 있고, 중간 라인에서는 뭐 이렇게 요 녀석을 보면은, 자, 최후반 좀 이제 완성된 세팅 기준으로는 상당히 떡락하죠. 이런 애들이 좀 있습니다. 제가 이걸 일일이 영웅별로 얘기해 줄 수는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보셔야 되고, 조금 이제 몇 가지만, 몇몇 애들만 하자면은, 브루투스 초중반부터 좋은 애는 루시우스는 처음부터 그냥 좋습니다. S에 있죠. 브루투스, 로만, 포크스. 이게 처음엔 누가 뭔지도 모를 거야 아마. 안 익숙해가지고 그냥. 네, 그리고 여기 그 반신이랑 악마 쪽은 극악의 확률로 수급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게임을 이제 웬만큼 길게 보지 않는 이상은 아 얘네는 내 거가 아니다 라고 생각하셔야 될 겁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상점에 있고 하니까는 손오공이 최근에 나오는데 아직 티어가 좀, 저 같은 경우는 여기 ST 번역이 완벽한 번역은 아닌데 여기 ST라는 애가 아마 한국판 이제 출시되면은 또 번역도 깔끔하게 다듬어서 나오겠지만 지금은 ST예요. 얘를 저는 재료로 썼습니다. 얘를 진화하는 재료로 썼어요. 이런 식으로 선택이 가능해요. 근데 이거는 정답이 없고 개인차가 있어요. 얘는 어쨌든 태생이 에픽 영웅이기 때문에 얘를 갈아버리는 건 어쨌든 아깝고 레어로만 영웅을 올리겠다. 아까우니까 남겨두겠다. 이럴 수도 있어요. 남겨두는 분도 있고 저처럼 쓰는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거를 수시로 왔다 갔다 하면서 영웅 진화할 때 참고를 하시게 될 거예요. 저도 그러고 있고요. 후반 티어표, 후반 티어표, 최후반 티어표. 저는 지금 여기에 걸쳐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볼 수 있는데 아마 이제 처음 시작한 지 두 달 이하면은 중반 후반 티어표 정도까지만 보면서 덱을 짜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후반이랑 최후반은 크게 역변하는 애는 없거든요. 중반 후반에 이제 좀 오르락내리락 하는 애들이 있고 여기서 여기로는 조금 안정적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두 개를 보면서 이제 나중을 본다면 얘는 좀 나중을 보고 얘는 키워놓을까? 아니 얘는 재료로 쓰면 안 되겠네. 버려도 큰 손해는 아니겠다. 이런 식으로 감을 잡으시면. 자, 여기까지. 자, 이 10장의 사진을 보면서 팁을 전달해 드렸고요. 이 게임이 처음에 할 것만 하고 나면은 이제 하루 20분도 안 걸려. 그러니까 그냥 그 뒤로는 그냥 다 시간 자동 사냥 보상 받으면서 존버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진화 쪽만 신경 쓰면 돼요. 덱 짜는 거야. 자, 그럼 팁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게임을 그렇게 잘 아는 짬이 많이 되는 편이 아니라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저보다 답변 잘해줄 사람이 많을 거예요. 제가 보면서 도움을 얻었던 이 사진들을 가지고 영상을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